자, 속도거리와 적분 진행할게요. 자, 일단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속도가 V이고 A에서의 위치가 X0일 때 어차피 여러분들 변위하고 이동거리에 관한 이야기는 미분 쪽에서도 얘기하긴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변위는 뭔데? 얘가 여기가 원점일 때 여기가 양의 방향이고 얘가 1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0이면 얘가 여기에서 1로 이동하면 변위가 얼마야? 10이고 1로 이동하면 마이너스 10이야. 근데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어. 그럼 변위가 얼마고? 마이너스 10이고 이동거리는 얼마야? 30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지. 그지? 그러면 속도를 미분하면 뭐니? 아니, 변위를 미분하면 뭐니까? 속도니까 속도를 적분하면 변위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 그러니까 x0가 뭐고? 최초 변위고 integral 0부터 t까지 v를 적분하면 이게 뭐가 된다? 변위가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 그 다음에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은 뭐야? 봐봐. 얘가 10에 있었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0이야. 어? 그럼 얘가 맨 처음에 10 플러스 integral 0부터 t까지 vt에 dt를 했어. 그랬더니 얘가 20이 나온 거야. 이 말은 뭐야? 얘가 여길로 갔다라는 거지. 이해돼요? 다시 다시. 얘가 10이잖아. 얘가 이렇게 간 거야. 얘가 이렇게 20이 나왔다는 건 얘가 여기에 도착했다는 얘기야. 근데 변위의 변화량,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위치의 변화량. 위치의 변화량은 얼마야? 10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위치의 변화량과 이동거리는 같아 틀려? 틀려, 그건. 이동거리는 틀려. 왜냐면 얘가 여기서 일로 갔어. 그러면 위치의 변화량은 얼마야? 마이너스 10. 근데 이동거리는 얼마야? 10. 얘가 이렇게 갔어. 이렇게 갔어. 그러면 위치의 변화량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알겠어요? 근데 이동거리는 얼마야? 30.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말 차이를 알고 계셔야지. 좋아. 그 다음에 A부터 T까지 움직인 거리. 이게 뭐야, 이게? 이동거리죠. 이동거리는 뭐를? 속력. 속도에다가 절대값 씌운 건 속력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건 얘기했잖아. 미분 쪽에서도. 그러니까 속도에다가 절대값 씌운 게 속력. 속력을 적분하면 뭐야? 이동거리가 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 그럼 봐봐. 위치의 변화량은 봐봐. A부터 T equal B에서의 위치에서 T equal A에서의 위치를 빼는 것이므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얘가 일로 갔어. 그럼 여기서 얘를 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위치의 변화량은 얼마야? 양수지. 이럴 땐 양수지. 근데 얘가 이렇게 갔어. 그럼 여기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10이 되니까 음수가 될 수 있단 말이야. 하지만 뭐야? 움직인 이동거리는 항상 양수가 되는 거죠. 속력을 적분하니까. 됐어? 그리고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이쪽으로 바로 이제 요 개념에서는 뭐야? 속력은 실제로 그래프상에서 속도 그래프에서의 뭐야? 넓이지. 그게 이동거리가 되고. 알겠죠? 그거 하여튼 좀 이따 얘기하고. 자, 문제 풀어볼게. 자, 봐요. 속도가 이거야. 0에서의 좌표가 1이래.
알겠지? 그랬을 때 4에서의 좌표를 구하래지. 그럼 처음이 얼마란 얘기야? 시작이 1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봐요. x는 x0 플러스 integral 0부터 t까지 vt의 dt. 이게 변위인데 최초 변위가 1이란 얘기야. 더하기 얼마? 0부터 어디까지? 4까지 9-4t의 dt. 이게 답이죠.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거야. 알겠지? 32번. 속도가 이거야. 원점을 출발한 후 다시 처음으로 원점에 되돌아오는 것은 몇 초냐 그랬어. 맞지? 그러면 이건 뭐야? 변위가 0인 거죠. 변위가 0이 원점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이 0이지? 처음이 0이지? 원점에서 출발했으니까 integral 얼마? 0부터 t까지 3t의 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2의 dt. 이게 0인 거야. 그럼 계산해. T의 세제곱 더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2t의 0t지. 이게 0인 거지. 그러니까 이게 0인 거죠, 뭐. 맞지? 그러니까 t로 묶으면 2, 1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t 플러스 2가 0인 거지. 그치? 그러니까 t는 양수니까 의미 없는 거고 0하고 1일 때니까 뭐야? 1초 원점을 출발한 후 다시 원점으로 오는 거니까 1초 있으면 온다는 얘기. 알겠죠? 자, 33번. 속도가 이거일 때 운동 방향이 두 번째 바뀔 때. 자, 이건 그래프 그려봐. 그럼 얘가 2, 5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그려져? 얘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죠. 이게 지금 뭐야? VT야, VT. 알겠어? 그럼 아시다시피 이게 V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지. 앞쪽, 뒤쪽, 앞쪽이지. 이건 미분해서 했어요. 변위의 도함수가 속도라고 했어. 그러니까 얘가 운동 방향이 앞으로 가는 거고 뒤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운동 방향은 두 번째 바뀌는 거지. 두 번째 바뀌는 거 맞지? 그때의 위치를 구하래지. 그러니까 이때의 위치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출발 지점은 원점이잖아. 그러니까 0 플러스 integral 얼마까지? 5까지니까 0부터 5까지 얼마? T의 제곱 마이너스 7t 플러스 10의 dt. 요게 답이 되겠다. 왜냐면 5일 때의 위치를 구하라며. 뭐 하는지 알겠지? 자, 그 다음 34번. 자, 보자. B는 A보다 24 앞에 있는 거야. 그지? B의 속도가 이거지. A의 속도는 이거고. 맞아? 근데 둘이 뭐야? 같아지는 것. 이거는 이럴 때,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와. 봐봐. 자동차가 여기서 얘가 맨 처음엔 얘는 A는 여기서 출발하고 B는 여기서 출발한다는 거야. 시작해가지고 막 달렸어. 일직선상에 도착했어. 그럼 이게 일직선상에 도착한다는 게 뭐야? 변위가 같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야, 그럼 생각해봐. A의 속도가 당연히 더 빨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빨라야 따라가지. 그럼 얘의 속도는 t 플러스 1이고 얘의 속도는 2t지. 그럼 맨 처음에 t가 1일 때는 얘가 속도가 v고, 2고 얘도 2지. 만 t가 벌써 그 이상으로 가면 얘가 더 빨라지죠. 그럼 가면 갈수록 더 빨라지겠지. 응? 그래. 그럼 계산은 어떻게 해? 얘의 변위가 얼마야? B의 변위는 24 플러스 얼마? 0부터 t까지 t 플러스 1의 dt가 되는 거예요. 얘의 변위는 얼만데? 그냥 얼마야? 0부터 t까지 얼마? 2t에 얼마? dt가 되는 거지. 이거 변위예요. 얘도 변위고. 그럼 이거하고 이거가 같다. 이렇게 풀어버리면 돼. 계산해볼까? 얘 24 플러스 얼마? 2분의 1의 t의 제곱 더하기 t야. 적분하면. 이게 이거가 되는 거지. 이거 적분하면 얼마야? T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알겠지? 그럼 요거 풀면 답이야. 알겠지? 35번. 자, 이 문제 별표 쳐요, 이거. 이거 중요해. 이거 원래 세 개의 문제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냥 쌤이 문제 하나로 합쳐버렸어. 이 문제 중요해요. 이거요, 이거. 어? 아, 문제 읽어볼게. 여기가 60m라는 거야. 여기가 60m라는 거야. 알겠죠? 60m에서 휙 던졌어. 그래서 여기 속도가 이거라는 거지. 그럼 쭉 올라가서 3초 후 최대 3초 후의 높이. 그 다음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의 높이, 던져지고 5초 동안 실제로 움직인 거리, 뭐 이런 거야. 알겠죠? 그럼 이건 봐봐. 잘 봐. 3초 후의 높이는 뭐야? 변위를 뜻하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가 돼? 60, A, 그게 A라며. A는 얼마? 60 플러스 integral 0부터 3까지 얼마? 20 마이너스 10t, 이거야, 이거. 이해돼? 계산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이거 얼마가 돼요? 이거 얼마야? 60 플러스 얼마야지, 이거요? 20t 마이너스 5t의 제곱인가? 0, 3인가? 60 빼기 얼마? 9, 5, 9, 45. 그러니까 얼마야? 15. 그러니까 얼마가 돼? 75. A가 75야. 지금 뭐 하는지 알겠죠? 3초 후에 높이니까 A 75. 자, 그 다음 두 번째. 최고점? 최고점 도달하면 뭐라고 했어? 속도가 0이야. 최고점에서 멈추잖아. 그러니까 속도가 0인 점이야. 속도가 0이라고. 그럼 얘가 얼마야? 2지, 2. 그러니까 여기가 뭐로 바뀌어야 돼? 2 이렇게 바뀌는 거지. 알겠죠? 그럼 여기가 뭘로 바뀌면서? 2로 바뀌면서 얼마야? 40 빼기 20이니까 20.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얼마야 여기가? 80. 됐어요? 그 다음에 5초 동안 실제로 움직인 거리지. 그럼 이동거리지. 그럼 이동거리는 얼만데? C는 얼마야? C는. 여기가 5. 맞아? 그러면서 여기에 절대값이 들어가야 된다고. 속력이라고. 뭐 하는지 알겠어요?
이동거리는 속력 적분한다고? 그럼 요거 뭐야? 절대값이니까 그리면 되겠네?
그냥 아니면은 뭐지?
그려. 어.
저기서 전체 이렇게 이렇게 다 움직인 게 160인가?
음. 음.
160이잖아요.
음.
거기에서
왜 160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아 160이 아니구나. 그
그거 160 아닌데?
100이 100이잖아요.
<laughs> 왜 100이야?
그러니까 저기에서 출발해서 땅까지 닿는 게 100이잖아요.
왜 100이냐고?
그 저기 60에서 출발해서 최고가 80이잖아요.
아, 여기가 80이니까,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80이니까, <laughs> 그래서,
네. 거기에서 C의 그 변위를 빼면 빼도 되지 않아요?
아, 뭔 말이냐면, 여기가 총 움직인 거리가 100이니까, 지금 뭔 말이냐면, 여기가 높이가 80이니까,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80이니까 총 이동거리가 100이란 얘기야.
네.
근데 그때 C에서의 변위가 이거면, 그거를 빼면 이동거리가 나온다?
네.
그렇게 해도 돼.
어,
근데 그게 더 어려워 보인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 미안한데?
아,
<laughs> 요거 그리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은데? 얘는 여기가 2에서 꺾이잖아.
네.
이렇게 꺾여요. 2에서 꺾여. 알겠지? 그래. 그러면 여기가 2니까 얼마야, 여기가? 여기가 얼마야?
20, 어,
20 마이너스 10t야. 이거 t축이고.
네.
뭐 하는지 알겠지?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
T 마이너스
10t 마이너스 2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요? 20인 거요.
T-20.
이렇게 된 거야. 그럼 5까지라며. 5. 그러면 여기가 5 대입하면 얼마야? 여기 30인 거지.
53,
맞아? 그럼 넓이 구하면 이거 얼마? 20. 여기는 3 곱하기 30이니까 90에 얼마야?
40.
45. 그러니까 이동거리 얼마가 돼? 65 이렇게 되는 거죠. 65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 이거 세 개를 다 더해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더하면 140에서 80이니까 답이 얼마다? 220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이거 알아놔야 돼. 어? 그러니까 자, 다시 3초 후에 높이니까 그거는 최초 변위 플러스 0부터 3까지 적분하면 되고 속도를. 그 다음에 최고 높이는 속력이 0일 때니까, 아니 속도가 0일 때니까 얘가 0이 되는 게 얼마야? 2니까 60 플러스 0부터 2까지. 이동거리는 속력을 적분한다. 그리고 원래 이제 맨 마지막 문제는 뭐가 있냐면 얘가 땅바닥에 떨어질 때의 속도를 구해라 이런단 말이야. 그럼 땅바닥에 떨어질 때는 뭔데? 변위가 0인 거야. 그러니까 60 플러스 integral 0부터 t까지 20 마이너스 10t의 dt. 이게 제로일 때의 t를 구해. 그러면 그 t를 여기다 대입하면 그때 떨어질 때의 속도가 나오지. 그건 당연히 마이너스죠. 지금 위로 던졌을 때가 플러스니까. 알겠나? 그렇게 풀면 돼.
알겠어? 좋아. 36번. 자, 이 문제도 중요해요. 초속 30m per 초를 했는데 제동거리를 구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문제 진짜 많이 나와. 자동차 뭐 빗길에서의 제동거리 뭐 그런 거 실생활 문제로 많이 나오거든? 그럼 봐봐. 제동을 건 후의 속도가 이거래. 정지할 때까지 달린 거리지.
네.
그러면 얼만데?
속도가 0.
integral 0부터 t까지 달린 거리니까 이거야. 이거야, 이거예요. 그럼 요 t가 뭐가 돼야 돼?
속도가 0.
속도가 0일 때까지지. 끼 해가지고 딱 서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속도가 0인 건 얼마인데? 이게 0 하면 얼마야? 10 나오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답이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요건 계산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똑같이 또 그려서 계산해. 요게 10일 때면, 이게 10이면, 요건 얘가 30인 거고.
150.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돼? 150이다. 다음 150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어? 그 다음에 이런 문제. 이런 문제도, 뭐, 봐봐. 시속 이걸로 했는데, 이거는 이제 봐봐. 매초 4씩이지. 근데 시속이지. 그러니까 일단 단위부터 고쳐줘야 되죠. 그럼 그거 단위 고치는 거 알아? 초등학교 때 배우잖아. 이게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꾸면 이거지. 근데 1시간이지. 그러니까 분으로 바꾸려면 뭐야? 60으로 나누고 다시 초로 나오려면 또 60으로 또 나오지.
60을 떠나
그러니까 뭘로 나눠야 돼?
36
3600으로 이걸 나누면 얼마 나와? 20 나오지. 아, 그러니까 이게 시속이잖아. 시속. 이걸 초속으로 바꾸면 얼마야?
20
20이라고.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알겠어? 그래. 근데 매초 4씩 비율로 속력을 줄였대지.
네.
그러니까 속도가 뭐야? VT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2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얼마야? 이거를 잡아내는 게 첫 번째 문제야, 이 문제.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네.
알겠어? 그랬을 때 뭐야? 여기서 위험 표시판이 있으면 여기서부터 찍 해가지고 여기에 딱 정지하게끔 만들어 온다라는 거야. 여러분들 뭐 그 기차 있으면 이거 위험 표시 있고 딱 이거 있잖아. 그 길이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라는 거지. 내 말 알겠어요? 그래. 그러면 결국 이 거리가 얼마냐라고 묻는 거지. 알겠지? 그러니까 얼만데?
속도가 0일 때까지 해서 5니까 0부터 5까지.
속도가 0일 때가 얼마야? integral 얼마? 0부터 5까지 이거의 이동거리죠. 그러니까 얼마야? 얼마? 20 마이너스 얼마? 4t에 dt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여기 앞에 지금 얘가 시속 이렇게 달렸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 앞에다가 뭐라고 뭐 이제 60km 이상 카메라 놔. 그럼 사람들이 알아서 속도를 줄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까지 정지하려면 정지선 여기다 갖다 놓으면 사고가 안 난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겠지 지금. 뭔 소리인지 알겠죠? 그래. 뭐 이거 계산하면 얼만데 이거. 0부터 어디까지? 5까지. 이렇게 하면 답이 된다라는 거야. 그럼 계산하면 얼마니까 여기가 5에서 꺾이지. 여기가 20이니까 얼마야 이거? 50이 답이 되는 거지. 아, 지금 뭐 하는지 아시겠어요? 그래. 이런 실생활 문제 나오면 위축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풀면 돼. 알겠지? 뭐 이거 인공위성으로도 나오고 뭐 기차, 비행기 뭐 여러 가지 자동차 막 나와. 자전거 뭐 이런 거 나오고. 어? 자, 그 다음 개념 8. 개념 8은 이제 그래프에서의 위치와 이동거리야. 그럼 이게 속도 그래프라고. 야, 이게 속도인지 변위인지 잘 봐야 돼. 근데 대부분 문제가 속도일 거야. 그럼 아시다시피 요거가 A, 넓이가 A고 얘가 넓이가 B야. 그럼 실제로 이동거리는 뭐야? 이게 넓이일 때야, 넓이. 이게 넓이일 때. 그럼 넓이일 때 이동거리는 뭐고?
A 더
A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이동거리는. 변위는 뭐야? A 빼기 B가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지금 이만큼하고 이만큼이 같아. 그럼 <clears throat> 여기서 얼마야?
B까지.
원점에 다시 도착하는 거죠. 지금 그게 뭔 소리냐면 이렇게 됐어. 얘하고 얘가 같아. 그럼 얘는 앞으로 S만큼, 얘는 뒤로 S만큼. 그러니까 다시 원점에 도착하는 거지. 그쵸? 얘는 이거만 알고 있으면 뭐 별로 어렵지 않게 문제가 풀린다. 자, 그 다음에 이거지. A하고 B가 같으면 A에서의 위치와 B에서의 위치가 같고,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이동거리고, 도형의 넓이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 위쪽에 있는 거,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건 뭐야? 음의 방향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지? 자, 풀어봐. 0부터 3까지 실제로 움직인 거리 구하라지. 그러니까 뭐야? 이동거리 구하라는 거지. 0부터 3까지 이동거리니까 넓이를 구하면 답이 되겠죠. 알겠어? 얼마냐? 얘를, 요게 얼마고, 여기가 1인 거고, 여기 얼마야? 2인 거고, 여기는 얼마냐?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그 두 합쳐서 1이에요.
2분의 1, 2분의 1.
요게 2분의 1이고, 여기가 2니까, 그치? 넓이가 2분의 1인가?
네.
그러니까 답이 얼마가 돼?
4.
왜 4요? 얘는 1이고 얘가 2니까 얘 넓이 1인 거고, 1이고 2니까 2인 거고, 아, 여기?
그러니까 세모난
네.
요걸 여기다 갖다 붙이면 이게 되는 거네?
네.
그러니까 여기가 또 얼마니까? 1이니까 답은 4가 되겠네. 그죠? 그 다음, t가 3일 때 얘죠? 얘 뭐를 물은 거야? 위치 물은 거지. 그럼 얘는 앞으로 여기가 1인 거고, 넓이가. 그지? 여기가 얼마야? 넓이가 2분의 1이고, 여기도 넓이가 얼마니까 2분의 1이니까 여기에 도착했을 때는 위치가 얼마야? 이거 이거 서로 없어지지? 그러니까 1인 거 맞죠? 맞지? 두 번째, 니은. 0부터 3까지 움직인 거리는 얼마야? 2인 거 맞아.
네.
그래. 그 다음에 좌표가 최소? 앞으로 갔지.
네.
다시 뒤로 갔지.
네.
뒤로 이만큼 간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최소인 점은 어디야?
5가 맞아요.
5인 게 맞죠? 알겠어? 왜? 지금 4일 때가 뭐냐? 원점이죠?
원점이죠.
4일 때가 원점이지. 왜냐면 도형 같으니까, 넓이가. 그러니까 최소일 때는 5인 게 맞아. 알겠어? 자, 그 다음에 40번. 출발한 지 4초 후의 위치? 4초는 여기네?
네.
그럼 얘하고 얘가 넓이가 지금 같죠?
네.
그러니까 원점인 게 맞아.
원점.
움직이는 동안 운동을 3번 바꿔?
두 번 멈췄다가 네.
한 번 바꾸고 두 번 바꾸죠. 이거 극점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틀렸지. 1초와 7초 후의 위치는 같다. 1초는 얘죠.
1. 1.
1초는 얘지.
네.
7초는 뭔데? 지금 7초는 딱 보면 이거 이거 서로 상쇄되죠.
네.
이거, 아니네. 7초면 또 이거 이거 없어지지. 그렇지만 이거 두 번 뒤로 갔잖아. 그러니까 이건 틀려져. 아, 뭔 말인지 알겠어? 아, 왜냐면 지금 1초가 여기란 말이야. 그럼 다시 7초가 같냐라고 하면 이만큼을 정적분했을 때 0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는 얘랑 같고 얘는 얘랑 같지만 이거 두 개가 있잖아요, 밑에. 그러니까 7초일 때는 1초보다 더 뭐야? 뒤쪽에 있지.
근데 7초면 저기 0도 포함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0부터 시작해야 돼.
그러니까
어쨌든 다
1초일 때는 얘잖아. 그지? 그러면 1초일 때와 7초일 때가 같아야 되니까 그럼 여기가 0이 돼야 된다고. 정적분을 계산했을 때.
아, 네.
지금 여기 전체를 말하는 게 아니라 내 말은 요만큼만 정적분 계산하면 0이 되면 같은 거잖아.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됐다고 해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해봐. 그럼 여기가 S고, 여기가 S고, 아니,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넓이가 20이고, 여기가 넓이가 20이면 여기에 도착했을 때 10이지. 그럼 여기까지 도착해도 10이잖아, 변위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여기가 1이지만 여기는 7이지만 여기 사이가 0이 안 되잖아요, 지금. 뒤쪽으로 간 넓이가 더 많잖아. 그러니까 결국 7의 변위는 1의 변위보다 뭐야? 뒤쪽에 있는 거죠. 작은 쪽에 있는 거지. 틀렸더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개념 9인데 이거는 문제가 없어. 이게 끝이야, 그냥. 근데 원래 여기가 교과서에는 없을 거야, 아마. 근데 선생님이 그냥 참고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야. 어? 가속도지, 가속도. 그러면 변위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니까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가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속도는 뭐야? V0. 최초 속도에다가 뭐? 가속도를 적분하는 거고. 그치? 속도의 변화량은 뭐야? 요거만 변화량이죠.
네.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속도의 변화량과 현재 속도는 다른 거지. 맞아? 내가 속도 20으로 가다가 70으로 갑자기 속도가 바뀌었어. 그럼 속도는 70인 거고 속도의 변화량은 50인 거고. 한글인 거죠, 한글. 한글을 얼마나 이해할 수 있느냐 그거지 뭐. 그지? 그러니까 이건 그냥 개념상으로만 그냥 알아두면 돼. 알겠죠? 좋아. 이렇게 해서 속도거리와 적분의 개념을 마치도록 할게요.